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은 중국에서 날아온 우편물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젯 스피너가 들어있네요. 몬스터볼 피젯 스피너입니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볼 피젯 스피너입니다. 앞뒤로 이렇게 다 몬스터볼입니다. 지난번에 몬스터볼 박혀있는 피젯스피너 보여드렸죠? 몬스터볼이랑 피카츄 피젯스피너. 이번에는 몬스터볼 모양을 그대로 따서 만든 정말 몬스터볼 피젯 스피너입니다. 재질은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휘죠? 이렇게 휩니다. 고무 재질, 가운데는 플라스틱입니다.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뒤로 똑같습니다. 포켓몬 피젯스피너 돌리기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이길까요? 동그란 피젯 스피너가 지금 가장 오래 도는 것 같은데요. 피카츄는 벌써 죽어버렸습니다. 자, 몬스터볼과의 대결. 와, 몬스터볼 이겼습니다. 가장 먼저 돌렸는데 동그란 몬스터볼 피젯스피너 계속 돌고 있습니다. 잘 도네요. 언제까지 도나요? 오, 꽤 오래 도는군요. 예상외로 오래 돕니다. 피젯스피너 돌리면서 포켓몬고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리 리자몽으로 진화하겠습니다. 자, 스킬 좋은 거 떠야 됩니다. 자, 피젯스피너 돌리면서 진화갑니다. 리자드로 진화. 자, 진화하는 동안 계속 돌아야 됩니다. 리자드로 진화.
리자몽으로 진화갑니다. 자, 베스트 스킬 떠야 됩니다. Overheat 떠야 됩니다. 제발. 자, 돌아라. 돌아! 자, 멈추면 안 돼. 아! 드래곤 크루가 떴네요. 최악의 스킬 떴습니다. 아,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 여러분들도 이렇게 진화 실패 시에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피젯스피너 돌리시기 바랍니다.